안녕하세요, 대표님.
아유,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너무 오래된 것 같아요.
그렇죠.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죠? 저도요. <laughs> 건강하시죠?
예.
대표님, 저희가 해야 할 과제가 많이 있습니다.
예.
음.
오늘은 그래서 그냥 현안 문제부터 먼저 질의를 하겠습니다.
그러죠.
아,
민주당 얘기부터 할게요.
예, 예.
네네. 지금 민주당에서는 이재명 후보로 이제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요.
네네. 이재명 후보로 이제 여권 후보가 이제 당선이 됐는데 이낙연 팀과 지금 원팀이 이루어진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중요한 일들이 있다라고는 하는데 대표님께서 보시기에 지금 현재 여권의 그 상황을 견져본다고 하시면 어떤 내용으로 어떻게 펼쳐질 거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을까요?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 나는 조금 더 걱정 안 해요.
네.
긍정적으로 잘 될 것이다.
아, 네.
그리고 이제 그분들은 위기에 처할수록 결속이 잘 되는 팀들이에요.
민주당.
택성.
네.
네.
그러고 후보를 이재명 후보가 결정되기까지 얼마나 치열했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치열한 경쟁을 통해서 후유증이 하나도 없이 마무리되리라고 생각하는 건 이건 정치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의 생각이다.
네. 네.
그래서 나는 지금 그 상황도 나는 최소화된 게 아니냐.
네.
그리고 다행히 이제 오늘 또 두 분이 만나신다니까 좋은 결론을 낼 것으로 보고, 또 우리 저 이낙연 전 총리께서 신사예요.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은 정치 이전에 감정의 동물이니까 속상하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그것도 0. 몇 프로 차이로
네. <laughs> 억울하죠.
최종 경선 를 잃어버려서, 그래서 우리가 너나 없이 그분의 심정을 이해하고, 그리고 내가 그 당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만은 잘 마무리돼서 원팀이 돼주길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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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런데 여기서 의구심을 하나 가져야 될 거는 뭐냐면 민주당의 경선이 끝났으면 축제 분위기가 돼야 되는 거가 당연하잖아요. 과거에 이제 뭐 그런 상황이었을 때. 근데 갤럽의 그 지지율에 의한 그 호감도나 비호감도를 봤더니만 호감도는요, 저희가 이제 경선 전보다 그닥 큰 차가 없는데 중요한 거는 비호감도가요, 어마어마하게 2배 이상의 차이가 나더라고요. 근데 그거에 대한 거는 우리가 어떻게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까요?
큰 틀에서 먼저 정치는, 민주주의는 51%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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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맞죠. 네.
그렇기 때문에 호감도 비호감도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
네.
그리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정말 치열한 경쟁을 통해서 이재명 후보가 집권여당의 후보가 됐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 반대편에 있던 분들의 상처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물론 이낙연.
예. 이성적인 판단을 해주면 좋겠지만 우선 감정의 동물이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요.
표출될 수밖에 없다.
네.
이제 그러고 나는 이제 그걸 첫 번째 들고, 두 번째는
네. 네.
대장동 맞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걸 뭐라고 표현합니까 지금?
화천대유, 뭐 대장동 사건이요?
어쨌든 사건, 스캔들, 어쨌든 큰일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이제 국민들이 뇌에 얼마 전에 LH 사태 때문에 부동산 문제에 대한 짙은 우리 국민들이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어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거하고 연관돼서 연상되는 거야.
네.
호감도가 있겠어요?
물론.
비호감도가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대표님, 그러면 그 이재명 지지율에 대해서 지금 62% 정도 나오는데 비호감도가 그 정도 나오는데 그거는 지금 대장동 사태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60, 어, 어.
경선의 결과에 대한 영향도 있죠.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아니,
반대편에 있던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툭 털고,
네. 반대편이라고 하면 이낙연 쪽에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그 세력들과.
예.
예.
예, 하루아침에 좋다, 지지한다, 나도 좋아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건 심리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다.
네. 그러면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다.
민주당 지지 세력 자체에서 지금 비호감으로 이제 들어간 사람들이 이제 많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지금 말씀하신 대장동 사건 때문에 그 온 국민들에 대한 그 분노가 있기 때문에 비호감도 그 비율이 올라갔다 이렇게 보신다는 거죠.
응? 늘어나는 거죠, 지금 결과가. 그렇죠. 당연하죠, 지금. 예. 그렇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낙연 그 전 총리와 이재명 후보자 간의 그 만남이 있고 나서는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조금 이렇게 원팀에 대해서 시너지가 올라와서 이렇게 진행이 될 거라고 보신다는 말씀이신가요?
음.
그러니까 나는 객관적인 입장에서 얘기하는
너무 광의한 말씀 마시고, 예.
예.
너무 조급할 필요가 없다.
양,
쪽이 다.
어떤 양쪽이라는 게 어떤 쪽인 거예요?
이재명 쪽도 그렇고 이낙연 쪽도 그렇고, 우리가 예를 들어 하다못해 복싱을 하다가 한 대 맞아도 상처가 나잖아요.
네. 네. 네.
금방 아물지 않잖아요.
그렇죠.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나 오늘 두 지도자는 대승적인 관점에서 합의를 찾을 거다.
네. 그렇죠.
그리고 아까 내가 전제했잖아요. 우리 토론 지금 여기 시작하기 전에.
네.
그분들은 위기에 처할수록 결속력이 강하다.
네.
그래서 오늘은 나는 이제 안 들어봤습니다만은 정권제 창출을 위해서 둘이 힘을 합치자고 선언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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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그렇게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일 거라는
예.
음, 음, 음,
거는 예상을 하는데, 과연 그 상처에 대한 치유가 100% 될 건지 아닐지에 대한 거.
음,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얘기했잖아요.
네.
우리가 하다못해 이런데 손이나 발에 딱지가 생겨도 그 상처가 아물고 떨어지려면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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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간은 그러면 링 위에서의 시간은 정해져 있잖아요.
예.
그리고 그거는 뭐 가능하다고 보세요? 시간 안에?
별로 오래 가지 않을 것이다.
아, 그 타이밍 안에는 가능하다.
예, 예, 예.
그렇게 보신다는 말씀.
예, 예.
그 이탈하는.
그러니까
남은 과제는 이제 야당 너나 잘해 그러면 되는 거예요.
네네.
그쪽 걱정하지 말고. 오늘 이제 두 지도자가 회동하고 원만하게 합의하고 그리고 청와대 간다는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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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러면 이제 그쪽에 로드맵은 매듭이 지어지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할 일은 야당이 할 일만 남은 거예요.
네네. 뭐 야당이야, 뭐 야당대로.
예, 어떤
후보를 만들어서 어떻게 추격하고 어떻게 정권 교체를 주장할 것인가, 야당의 몫만 남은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현 시점에서 여권 후보인 대통령 후보잖아요, 이재명 후보가. 이재명 후보가 정말 해야 하는 한 가지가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아니면 해야 하는 한 가지가 아니라 대표님께서 정말 애정 어린 그 얘기를 조금 해주고 싶은 게 있으시다고 하면, 네.
자, 예, 자, 제가
여권의
네네.
대선 후보가 이재명 씨로 결정이 됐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네.
제3자로서 객관적인 입장에서 또 진일보하면 오랫동안 정치를 해왔던 사람으로서 이 시점에 그 사람의 해야 할 일을 내 나름대로 충고해주고 싶은 게 있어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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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조금 전에
해주십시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180석의 거대 여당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이낙연 이제 후보하고도 오늘 통합을 화합을 약속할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청와대 가서 문 대통령 만나잖아요.
네.
그러면 외형적인 후보로서의 기승전결은 끝났다.
네. 맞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후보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국민을 위해서 할 일이 남아있어요.
네.
지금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고 사연이 많고 또 그러고 아직도 제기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의혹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사생활 문제에서부터 대장동에 이르기까지.
네네.
이제 모든 게 법대로 하자고 그러니까
네.
심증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심증은 있으나 물증이 없는 거죠.
맞아, 맞아.
어, <laughs>
<laughs>
좋은 예제. 심증은 있지만 물증이 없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그럼 이걸 해소하기 위해서 이 사람이 해야 할 일이 뭐냐?
네.
대국민 선언을 해야 돼요.
선언이요?
그럼요.
어떤
그러고 시작해야 됩니다.
거요?
일종의 고해성사 같은.
고해성사요?
예. 국민을 향해서 나는 이러이러이러한 과정을 겪어서 성장했고,
어떤 부분에서요? 네. 네.
그리고 정치 역정을 밟아왔고, 쉽게 말하면 시장이 됐고, 그 다음에 대통령 후보가 됐다.
네. 네.
그러나 저를 따르는 구설수가 이러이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이건 이렇게 해서 매듭을 져줘야 돼요.
네. 네. 네.
그렇다고 하면 어떤 내용이신지는 알겠는데 대표님, 일부는요 본인 스스로가 인정하는 부분이 있을 것이고요.
아니 그러니까
최근에 그 대장동 사건에 대한 걸 인정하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내가 고해성사라고까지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가장 정직하고 양심적으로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국민들에게 마지막 저는 이재명이는 이렇게 이렇게 성장 이렇게 살아왔고 이렇게 오늘까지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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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민 여러분 믿어주십시오.
네. 네. 네.
앞으로는 절대 절대 대통령이 되면 이런 여러 가지 지나온 과정을 반면교사 삼아서 정직하고 깨끗하고 유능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하는 선언, 약속을 해주고 시작해야 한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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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안 되면 계속 지금까지 겪어왔던 얘기들이 있죠.
네. 네.
후보가 돼서 여야 대결하잖아요.
네.
그러면 더 그것만 가지고 얘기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공격하기 전에 자기가 먼저 매듭을 짓고 시작해라.
네. 그거는 대표님.
그러면서
조금 기다리세요.
네.
그러면서 한마디 더.
네.
과거를 딛고 미래로 가자. 이건 이재명이 자신뿐만이 아니고 우리 국민, 우리 역사를 앞으로 돌리자는 거예요. 앞으로 나아가자 이제.
그 취지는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대통령이 된다면 화해와 통합의 대통령이 되겠다.
네. 네.
얼마 전에 그랬잖아요. 누구는 뭐 유배 보내고 누구는 뭐 한다고, 그리고 누구는 형무소 갈 사람이라고.
네, 네, 네.
하고
네, 맞습니다.
이건 지도자가 대통령이 돼야 할 사람이 할 얘기가 아니에요.
그 말씀 좀
그래서 자기
제가 고해성사하는 그 순간을 기점으로 해서 오늘 이전에 있었던 건 다 용서하고 화해하고 묻어버리겠다.
맞는 네.
국민들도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석연치 않은 점이 있더라도 이제 앞으로 정말 정직하고 깨끗하고 과거를 딛고 미래로 가는 대통령.
네. 네.
더 직접적으로 하면 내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내 반대편에 있던 모든 진영이나 사람들 다 용서하고 화해하고 대통합의 정치를 하겠다는 걸 선언하고 해야 그 사람이 청와대에 한 발짝 가까이 갈 수 있어요.
네. 대표님 여기서 그러면 이재명 입장에서 고해성사라고 하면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조금 풀어주시면 어떨까요?
예, 예.
아니, 이미 밖으로 드러난 일들만 많이 있잖아요.
네. 네네네.
얘기거리가 됐던 일, 재판에서 무죄를 받았지만 재판했던 여러 가지 사건들, 그래서 대장동에 이르기까지 그걸 자기 양심에 비추어서 최대한도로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게 얘기를 하고, 어쩌든 국민 여러분에게 심려를 끼쳐서 그동안 죄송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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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제가 지금까지 오늘 이르기까지 어쩔 수 없는 과정이었습니다.
네.
용서를 다시 한번 빌겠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국민 여러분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과거를 딛고 미래로 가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전제 조건이 있는 거예요. 상대도 다 용서하고 화해하겠습니다.
네.
무슨 얘기 알겠어요? 그래서 3월 9일 대통령 선거를 치르고 나서는 내가 되던 상대가 되던 이제는 과거를 잊고 미래로 가는 대통합의 정치를 하자.
네.
이걸 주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민희는 어떻게 생각해요?
99.9% 공감합니다. 네.
공감은 하는데 이 방법이 맞을까는 의문입니다, 대표님.
이제 그건 우리가, 예, 우리가
<laughs> 제가 제 입장입니다. 예.
내 객관적인 생각이니까 판단은 우리 시청자
네네네. 네네네.
국민들에게 막
계시자고요. 이건 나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재명 후보의 필연적인 꼭 하지 않으면 안 될 시점이고 과제다.
네. 네네. 네.
그걸 어떻게 하느냐가 그 사람이 청와대에 더 가까이 가냐 못 가냐 하는 시발점이다.
네.
난 이렇게,
이렇게 충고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대표님께서 지금 이재명 후보한테 지금 정권을 재창출한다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고해성사, 국민 앞에 고해성사를 해야 된다. 이 말씀을 하고 싶으신 거죠?
그렇죠. 지금까지 과정을
그래서 대단원의 막을 정리를 해
해야 돼요.
단락하고, 그리고 새로운 출발을 해야 된다.
그러고 나서 예요.
미래로 가는 거예요. 국민 여러분, 이제 저와 함께 미래로 갑시다.
네네.
그리고
상대 당이나 뭐 여러 후보들 있잖아요.
네네.
그분들한테도 주장하는 거예요. 우리 이제 미래로 갑시다.
멋지겠는데요?
내가 돼도 그럴 테니까 당신이 돼도 그래라.
그렇게
요구하는 거예요. 상대한테도.
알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대선 기간이 지금까지처럼 정말 국민들이 실망하고 염증을 느끼는 그런 추잡한 토론회나 저급한 토론회를 반복하지 않을 겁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국민의힘이 지금 경선 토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11월 5일 날 이제 마무리를 하는데, 제가 대표님께 듣고 싶은 이 토론의 수준을 조금 객관적으로 조금 어르신한테 듣고 싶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쨌든 어르신이라고 해서.
일국에
대권 후보들
네.
자
훌륭하신 분들인데 내가 감히 그분들을 평가한다는 건 좀 외람되고 말이 안 되고, 한 느낌만을 솔직히 얘기해봐라
네. 네. 네.
이렇게
네네.
물어본다는데 느낌은 얘기할 수 있어요.
좋습니다.
평가가 아닙니다.
좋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지금 현재 토론의 수준에 대한 느낌을 좀 얘기해 주시고요.
예, 예,
특히나 윤석열과 홍준표에 대한 후보에 대한 말씀을 조금 해주십시오.
참 민감한
느낌을.
민감한 시기에 민감한 얘기라 좀 망설여집니다만은 나는 내 가슴에 손을 얹고 나한테 물어봐도 그 어느 쪽에 치우침이 없이 객관적이라는 말씀을 전제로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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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 제일 실망한 후보는 이런 대답을 원하죠.
네.
나는 대구에 그 누구
<laughs>
그러니까
유승민.
증세 없는 복지가 없다고 해서
유승민.
유승민.
스타가 됐던 분,
네네.
난
정말 그분한테 실망했어요.
어떤 부분에서요?
맨 먼저 나는 소위 자기 나름대로
왜요? 네.
또 자타가 인정하는.
경제학, 예.
경제 석학이잖아.
맞습니다. 예.
그럼 좀 더 이 TV 토론에서 자기의 장점을, 경제 문제를 좀 집중적으로 제기하고 국가 백년 대계를 위한 비전을, 특히 경제 비전을 제시해 주길 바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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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보니까
<laughs>
이제 거기까지만 할게요.
아니, 하십시오. 계속 재밌는데, 좋으신데.
예?
근데 보니까 어떠셨습니까?
아니, 거기까지만 더 해요?
네.
하니까 그냥 윤석열이 데리고 쌈질만 해가지고 나는 전혀 예상외에 지금 TV 토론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실망이 아니라 야당의 앞날이 우려스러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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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려스럽다.
예, 우려스럽다.
이래가지고 180석에 집권 여당과 어떻게 싸울 것인가, 어떻게 국민을 설득하실 것인가 하는 그런 기미나 느낌을 보지 못했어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음.
굉장히 지금 우울하고 사실은 걱정스러워요.
음. 야당 후보들 때문에 유승민 특히나
예.
예.
경제학 석사가 독하게, 아, 그러셨어요?
내가 제일 기대했던 후보니까.
기대했던 후보셨어요? 유승민 후보가?
지지하고 기대하고는 다르죠.
그분을 통해서 야당 후보의 TV 토론이 한수 후에 격조 있는
네. 아,
실질적인
국민에게 대안을 제시하는 TV 토론이 될 줄 알았고,
그런
수준을 좀 높여서.
또 그러길 바랬다 이거지. 그러나 결과가 너무 실망스럽다. 아, 예.
무슨 말씀이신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리고 이제 홍준표
네.
윤석열 후보는 그 사람들과 싸울 수밖에 없잖아요.
네.
예?
네네.
어쨌든 누가
어떤 선두고 선두주 주죽박죽 하지만 어쨌든 선두권 어떻게 되면 야당의 후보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두 사람이니까 그 사람들은 토닥거릴 수밖에 없고 싸울 수밖에 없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한 사람씩 조금 이렇게 짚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홍준표 후보를 먼저 좀 얘기를 했으면 좋겠는데, 홍준표 후보로서 그 아주 정치 경력이 대단하시잖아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 현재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윤석열 후보하고는 대조되는 게 정치 경력이잖아요. 이분의 지금 현재 그 시점의 행보와 수준 정도로 만약에 본다라고 하면 어떻게 평가하실 수, 아니, 평가라고 싫어하시니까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아쉽죠.
네네.
나는 우리가 이 살아가는 주위에서 한 군데의 전문가를 쟁이라고 그러죠.
네. 네.
쟁이.
맞습니다.
예?
예, 예.
쟁이는 곧 유식하게 얘기하면 장인.
그렇죠.
응?
네.
정치에도 난 장인이 필요하다고 늘 생각해온 사람이에요.
네네. 예.
지금 4명의 후보 중에서 가장 정치의 장인, 또 영어 한번 할까요?
네. 그렇죠. 네.
프로페셔널 후보, 한 후보가 누굽니까? 홍준표 후보잖아요.
그래야 되는 거죠.
그러면
<laughs> 네.
그분이 이 판을 리드하고 끌고 나가야 돼요.
네. 그렇죠.
그러지 못한 거야. 근데 태도는 많이 달라졌어요.
그렇습니다.
예?
네.
그 전에 국민들이 많이 우려했거든. 특히 그분의 뭐
막말.
이렇게 바로 막
막말이에요?
네.
나는 이제 막말이란 얘기는
막말 발언을 하셔야죠.
품위 있는 사람이
막말이란 말을 못하겠고
자칭 품위.
국민들이 <laughs> 걱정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laughs> 네네네.
근데 그건
많이 절제하는 것 같더라.
근데 절제는 하는데 내용물이.
예, 그건 다행스럽게 생각.
그런 다행스럽게 생각하는데
네.
좀 더 숙성되고 세련됐으면 좋겠다.
네. 네.
예, 그런 아쉬움을 갖고 있어요.
네네. 근데 대표님, 숙성되고, 그거 당연히 저도 인정합니다.
예.
근데 저는 좀 깊이 있는 내용이 없다라는 게 홍준표 후보의 단점인 것 같습니다. 없는 것 같습니다.
그건 이제 우리가 지금 뭐 격의 없이 이렇게 토론을 합니다만은 사회자님도 조금 그 인식이나 생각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어떻게 할까요?
부정적으로 사회자의 생각으로 그분을 이렇게 폄하하거나
네. 네. 아, 네네.
단정하는 건 안 된다. 난
그건 동의할 수 없어요.
아, 그럼,
그분은 그분으로서 대통령이 되기 위한 사람인데 얼마나 최선을 다하겠어요.
네. 네.
근데 우리 둘이 토론하면서
근데 그걸 우리가
네.
일거에 그분을 폄하하거나 저평가하거나 이건 우리가 좀 태도를 바꿔야 할 필요가 있다.
네. 아,
이렇게
지적해 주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윤석열 후보에 대한 최근에 이루어진 일들, 일주일, 2주일 사이에 이루어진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아요.
예. 그러니까 이를테면, 뭐가 있었죠, 대표님?
나는 그분에 대해서는 내가 사회자가 원하는 대답을 해줄게요.
저기? <laughs> 너무 많아서. 아니, 전두환, 예, 내용부터.
응? 아니, 그러니까 그분에 대해서는 사회자가 원하는 대답을 해줄게요.
네네. 네.
유승민도 그렇고 아까 이재명도 그렇고 홍준표도 그렇고 좀 더 직접적으로 노골적인 표현해 주길 바라고 유도해 왔잖아요.
아, 자꾸만 저한테 유도하다 그러시네.
그러나 예, 어느 한계를 내가 거기 사회자한테 말려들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laughs>
근데 이분에 대해서는
아, 네.
내가 속 시원하게 대답해 줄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아, 네네.
정권 교체의 중심에 있는 인물이기 때문이에요.
맞습니다. 네.
그렇잖아요.
네.
이재명 후보의 대척점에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정권을 재창출하자는 사람들이잖아요.
네. 네.
그 대척점에 지렛대 역할을 하는 정권 교체를 해야겠다는 세력의 중심점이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 전에 우리가 1탄인가 2탄 할 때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태도를 고쳐야 한다고 그랬잖아요.
맞습니다. 네.
첫째.
네.
그러면서 조금 더 인간적으로 성숙하고 숙성했으면 좋겠다. 얘기했죠?
네네.
첫째.
네.
그리고 두 번째, 국민한테 겸손해야 한다.
네. 그렇습니다.
딴 분들은 어떻게 느끼는지 모르겠지만 흡사하는 게 대통령 된 것 같아요.
네. <laughs> 대통령이 되면 또 그런 행동은 더 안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늘 얘기하지만 지도자는 성장 과정이 중요해요.
그렇습니다.
예?
네네. 네네.
이번에 유년 시절은 얘기하지 않더라도 평생 검사 생활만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 사람 눈에 사유자는 어떻게 비치겠어요?
개.
아니죠.
<laughs> 아니, 사과 주겠을 것 같아요.
저 사람 죄가 있나 없나 피의자로만
<laughs>
라는 선입감을 갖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고 그 생각이 굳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오만하고 또 대답도 국민들에 대한 태도도 아주 좀 듣기 안 좋게 얘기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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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구 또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러죠? 네? 마지막으로 내가 그분한테 한번 충고를 하고 충고 겸해서 염려하는 건 역사 인식이 잘못됐다.
네. 네.
예, 한마디로 이번에 전두환 파문은 역사 인식이 잘못된 거예요.
네. 네네.
그러고 사과를 몇 번에 걸쳐서 뭐 자기 집 배까지 뭐 배? 감?
아니, 사과요.
사과?
예. 그것도 인도 사과요.
사과까지
사과까지 동원해서 했잖아요.
네. 근데 누가 찍었는지도 모르게.
근데 거기 저 유튜버들이 추적을 했어요. 이건 여담인데 그 개 눈에 비친 그거에
네. 네네.
남녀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리고 와이프가, 예, 네네.
그것까지 추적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제 그건 우리가 차치하고
네.
밝히지 않은 거니까. 하지만
네.
그 시점에서 그렇게 엄청난 역사착오적인 발언, 시대착오적인 발언을 해놓고서 그걸
네. 네. 사과하는 것 자체를.
사과까지 개
자기
그러니까.
키우는 개 앞에다 갖다 놨다?
네.
이건 역사 인식이 문제가 있고
네. 그리고 국민들을 무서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예.
국민들 무시하는 게 아니라 희화화한 거죠, 국민들.
네. 그건 조롱하는 거죠.
국민들을.
그래서 참 이게 지금 이제 앞으로 우리가 지금이 5탄이죠?
네, 네네.
6탄, 7탄 나가면 얘기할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참 불행한 나라예요.
네.
내가 아까 모두에 이재명 후보한테 고해성사라고 시작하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건 흠결이 많다는 얘기 아니에요, 어쩌든.
맞습니다.
그리고 국민들한테 사죄하고 용서를 빌라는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과거를 매듭짓자고 제가 제안한 거잖아요.
네.
그럼 야당이라도
네.
그렇지 않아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제가 질문 드렸던 그 야당 국민의힘의 지금 경선 토론 수준에 대한 거를 여쭤본 건 이유는요. 정말 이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대통령 후보 감으로 지금 인정하는 분이 있는지 그걸 여쭤보고 싶었던 거였어요, 사실은.
인정하는 건 제가 그 전에 얼마 전에 얘기했던 얘기를 홍준표
네. 네.
후보가.
거기까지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네.
홍준표 후보가 엊그저께 얘기했더라고요.
어떻게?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적대적
네. 아, 저 그거 봤습니다, 대표님.
공생관계예요.
대표님 하신 말씀이 딱 맞습니다.
그 내가 얘기했죠.
네네.
그대로 얘기하더라고 홍준표 후보가.
네네네.
적대적 공생관계예요.
네네네, 맞습니다.
둘이 정권을 유지해야겠다는
대립관계를 가지고서.
측과 정권 교체를 해야겠다는 측이 후보가 어떻게 됐든지 간에 이 사람이 있어야 정권 재창출을 하겠다는 거고, 한쪽은 이 사람이 있어야 정권 교체를 하겠다는 국민들의 여망을 받고 있기 때문에 지렛대처럼 서로 상호 보완관계에 있어요.
네. 네네. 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이게 무너지면 둘 다 다 무너진다.
맞습니다. 대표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지금 보는 거예요.
네.
우리 국민들의
네.
관용이, 용서가, 이 넓은 아량이 얼마나 갈 것인가.
네네. 네. 네.
지금 참고 그걸 위해서 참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그냥 그 두 사람을 위해서, 두 세력을 위해서 서로 총집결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러나 이게 무너지는 날 국민들의 관용도 한계가 있을 것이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그건 다음에.
우리가 6탄, 7탄에서 얘기하자고요.